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포장용품 판매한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이거는 은경님이 구매해주셨어요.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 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은경님은, 아이고 이거는 제 주소고 <laughs> 이렇게 코코야님 도안 두 세트씩 구매를 해주셨어요. 공연 두 세트, 메리 크리스마스 인스 두 세트, 예비 두 세트 이렇게 구매해 주셨고요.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렇게 귀염귀염한 소봉투에다가 제가 쿠폰이랑 덤을 담았습니다. 이렇게 담았고, 이것도 이번 주 안에 제가 최대한 빨리 어, 배송을 해드릴 것 같고요. 이거는 택배이기 때문에 제가 택배 봉투나 아니면은 그런 오피피 봉투 이런 데 한 번 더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것 같아요. 우선 이렇게 마감은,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제가 마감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저 다음 마켓이 유월 일일에 있는 서문제인데요. 지금 서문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서문제 햇님이당 부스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서문제에 대한 공지사항은 제가 오늘 저녁이나 내일 정도에 한번 유튜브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아, 구매하실 분은 밑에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톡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 안녕.